네, 안녕하세요. 보톡TV입니다. 오늘도 이전 시간과 마찬가지로 태아보험 30세 만기에 대한 장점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30세 보험에 대한 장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30세 만기라고 하면 좀 보장기간이 이제 짧기 때문에 걱정들을 많이 하실 텐데, 지금 이제부터는 그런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는 게, 태아보험의 계약전환 제도를 이용을 해주시면 돼요. 계약전환 제도 같은 경우에는 만기를 이제 30세에서 100세 만기로 늘릴 수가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병력이 있더라도 100세 만기로 전환이 가능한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계약전환 제도에 있어서는 조건들이 몇 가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해당이 되신다면 충분히 만기를 100세까지 늘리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